컨트롤 C. 지금 복사, 이 두 줄 복사했습니다. 두 줄 복사해서 어, 코드, 코드로 다시 갈게요. 어, 다시 가서 여기 head 안에 예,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H, 그 크롬 부자, 브라우저에 실행시키겠습니다. 실행시키는 방법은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불러오고 있죠? 네, hello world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떤 파일이 실행된 거냐면 여기 hello 예, html 이게 실행된 거죠. 지난번 영상에서 파이스크립트 예제 코드 짜달라고 바드한테 예, 부탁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파이스크립트를, 그러니까 파이썬 스크립트죠. 네, 파이스크립트를 어떻게 실행할 수 있는지 가장 첫 번째 어, 예제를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 바드가 짜준 코드는 이거고요. 네, 차트를 디스플레이 하는 거죠. 나스닥 차트. 그런데 음, 바로 하기에는 데이터도 얻어야 되고 액세스도 필요할 것 같고 그러니까 어, 파이스크립트를 이용해서 hello world 짜는 걸 해볼게요. Hello world 한번 제가 타이핑 해보겠습니다. Can you write uh, 네, can you write a PyScript code that uh, 네, 지금 이렇게 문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here is a PyScript code that display 이렇게 나오네요. 네, 에이치티엠엘을 보면 네, HTML 이렇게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head는 그냥 타이틀이죠. 네, 사실 이 head는 없어도 되지만 네, Hello World라고 되어 있고 여기 body 안에 보니까 네, PyScript를 쓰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바로 프린트를 하네요. 어, 네, 이 정도면 음, 그냥 PyScript 쓰겠다 선언만 하고 프린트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바스크립트하고 비슷하네요. 네, this code will uh, create a simple H T M L page with a single 네, 이렇게 나오네요. 네, 설명하고 어, 궁금한 김에 어, 챗 지피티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 네, 어, 지난번 영상 보시면 이 화면 있잖아요. 네, 똑같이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더니 챗지피티는 네, 파이스크립트는 모르고 네, 대신 이렇게 파이썬 코드를 알려줬죠. 제가 좀 전에 그 바드한테 질문한 거를 그대로 카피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드만 아, 이렇게 챗지피티로 바꾸고 문장은 똑같이 하고 물어보겠습니다.
네, 어, 마찬가지로 음, 챗지피티는 네, 파이스크립트를 모른다 그러네요. I'm sorry, but there is no such thing as PyScript 하고 네, 대신 이제 파이썬 코드를 알려줬습니다. 어, 그러면 네, 바드가 알려준 방법으로 어, 오늘 Hello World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폴더를 어, 여기 보시면 어, F 디렉토리에 F 드라이브에 예, 파이스크립트라는 네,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 네, 이곳에 어, HTML 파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 바드가 이렇게 하나 해줬잖아요. 예제 Hello World를 디스플레이 하는 걸 해줬잖아요. 어, 여기 보시면 HTML 있죠. 이렇게 에이치티엠엘이 있다라는 거는 에이치티엠엘을 하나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파이스크립트를 어, 실행시키는 건데요. 네, 여기 왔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 new 해서 그냥 간단하게 어, 워드 파일을 하나 만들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름은 아무거나 정해도 되는데요. 네. Hello World 꼭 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이제 확장자가 에이치티엠엘이어야 하죠. 네, 여기 보시면 이제 hello world 점 html 네, 이렇게 해서 yes를 하게 되면 이 말은 이제 HTML 하나를 만든 거거든요. 네, 그럼 요거를 이제 열어야 되겠죠. editing을 해야 되니까 이거의 속성은 이제 텍스트 파일이에요. 텍스트 파일이니까 이거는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음, 그냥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예, Notepad, Notepad를 예, 이렇게 하나 여시고요. 네, 이게 지금 Notepad죠. 예. 사실 뭐 Q Editor, Notepad plus plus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냥 Notepad를 이용해 볼게요. 어, 이걸 오픈하는 방법을 얘를 drag and drop 해도 됩니다. 이렇게. 지금 작성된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빈 거고 여기 file name을 보시면 hello world 점 html 하고 예, 바드로 와서 이걸 이제 제가 카피를 할 겁니다. 이렇게. 네, 여기를 카피해도 되죠? 여기. 네, 여기서 카피를 해서 다시 Notepad로 오겠습니다. Notepad로 와서 여기다가 이제 부, 어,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아직 save가 안 됐으니까 파일에 와서 이제 save를 할게요. 그리고 어, 닫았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다시 디렉토리로 가보면 네, 여기 지금 이제 저장이 됐죠. 여기 일 킬로바이트 이렇게 돼 있죠. 다시 또 다르게 하는 방법은 제가 조금 어렵게 했어요. 또 다른 방법은 네, new 해서 어, 텍스트 파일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냥 어, hello w 하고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왜냐하면 이제 file name을 두 개 다르게 하기 위해서. 먼저 얘를 그냥 열어요. 열었죠. 예, 열고 예, 카피해온 거를 넣고 예, 저장했죠. 예, 그런데 얘는 텍스트 파일이잖아요. 아직 HTML 파일은 아니고 그냥 얘를 다시 더블 클릭하고 예, 한 번만 클릭한 다음에 예, 확장자만 에이치티엠엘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예, 바꾸게 되면 이제 이렇게 그 파일 속성을 변경할 건가 다시 한번 물어보죠. 그럼 yes를 누르면 예, 이렇게 HTML 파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로 보여드린 거죠. 먼저 HTML 파일로 바꾼 다음에 그 HTML 파일을 열어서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 그냥 txt 파일 그 상태에서 작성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tx, txt 파일의 속성을 에이치티엠엘로 바꾸는 방법. 지금 똑같아요, 내용은. 예, 여기 지금 이제 다시 하나 열었잖아요. 여기다 이걸 갖다 놓으면 예, 요 내용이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여기다가 다시 갖다 놔도 예, 똑같아요, 내용은. 여기 지금 보이죠? 네. hello w고 hello world 점 에이치티엠엘. 그럼 이제 이걸 실행을 해야 되잖아요. 네, 실행하는 방법은 음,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다시 웹 브라우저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웹 브라우저로 돌아왔고요. 어, 지금 요쪽에 요 공백들, 요쪽은 지금 웹 브라우저잖아요. 그죠? 요쪽에 여기는 여기는 이제 웹 브라우저인데요. 여기는 살짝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 파일을 drag and drop 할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을 거거든요. 어, 그 이유는 지금 요 공백이 어, 크롬 브라우저거든요. 크롬. 크롬 브라우저가 이 파일 두, 두 개 다 해볼게요. 똑같은 내용이긴 하지만 네, hello world 닷 에이치티엠엘이거나 hello w 닷 에이치티엠엘을 여기다 drag and drop 하면 이 크롬 브라우저가 이 HTML 태그를 이해를 해요. 네, 그 HTML 문법을. 그래서 이제 가정하기를 hello world라는 파이스크립트 짠 거를 디스플레이 해야 되는 거죠. 네, 그거를 이제 확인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얘를 이렇게 지금 찝었습니다. 찝어서 요 오른쪽에 이 bard가 있는 이 그 크롬 브라우저에 그냥 drop 할 거예요. 네, drop하면 여기 보면 이제 print hello world 이렇게 나왔죠. 이건 잘못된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어, F에 pie chart가 있고 hello 닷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를 카피를 할게요. 마찬가지로 얘를 drag and drop 해도 마찬가지로 네, 똑같이 디스플레이가 되죠. 그쵸? 어, 그래서 이건 잘못된 거거든요. 원래 이제 hello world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어떤 현상이 생긴 거냐면 어, 이 크롬 브라우저가 이 프린트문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이 body에 있는 내용 전체를 그냥 보여준 건데 지금 파이, 파이스크립트에 이, 이 태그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어, I made the codes 그냥 and 예. 음, it displays uh, like this. Is that uh, 네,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뭐라고 나올지 궁금합니다. 어, 대충 맞게 생각. I wrote the code and opened it up with uh, Chrome browser and it displays like this. 볼까요? The code you provided shown work in Chrome. The only thing I can think of is that you may have made a typo in the code. 그래요? Typo가 있었나? Could you please double check the code and make sure that there are no errors? 이렇게 나오네요. 아, 그러니까 어, typo가 있을 가능성이 있대요. 그러면은 글쎄요. 한번 볼까요? 어, 이건 아닌데. 어, 자, 그러면은 지금 어, 이렇게 해볼까요? 얘를 그대로 카피해서 Can you check the following code? 네, 그냥 한번 엔터를 쳐볼게요. 아이고, 체크라는 말을 빠, 아, 빠져버렸네요. 어, a simple H T M L page with a single PyScript tag 어, 하고요. 그래도 알아서 잘 알아서 이해하네요. 제가 체크라는 말 빼먹었는데도. 네. Uh, however, I'm unable to execute the code. 예, 그렇게 unable 하는데요. Uh, what to prepare to run a Py PyScript code. 네, 이렇게 해볼게요. 음, 보니까 어, 웹 브라우저 있어야 되고요. 네, Chrome, 그 다음에 Python interpreter. 아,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PyScript 라이브러리가 있어야 된대요. 그러면은, 네, how to install. 아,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깔아야 됩니다. 파이스크립트. 네. 그러면은, 네, 일단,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제 어, 문제 해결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엔피엠을 이용해서 install PyScript 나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어, 요 방법대로 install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환경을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어, 파이스크립트 라이브러리도 install 해야 되고, 어, 좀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install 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제 컴퓨터의 환경을 구성을 해서 파이스크립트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고요. 음, 조금 조사를 해보니까 어, pyscript 닷 넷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아, 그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제공하는 그 플랫폼을 제공하는 anaconda에서 만든 거예요. 파이스크립트 닷 넷. 어, 사용하는 방법은 어, 여기 보시면 이제 document에 가보면 이렇게 안내가 있고요. 뭐 tutorial이라든지 가이드, 컨셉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결국은 여기 있는 메뉴들이긴 하거든요. 여기에 어, 이 중에서 여기를 보시면 네, 여기 tutorial, 여기 뭐 가이드 있지만 여기 다 같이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네, 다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Getting Started Guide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를 눌러 보시면 어떻게 파이스크립트를 작성, 작성할 수 있는지 나옵니다. 파이썬 코드를 이용해서. 그래서 제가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Getting Started Guide 들어오면 어, 이제 내용을 좀 더 읽어보면 좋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어, 그러니까 HTML 창에서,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에서 이렇게요. 이게 에이치티엠엘이잖아요. 어, 웹사이트 만드는 파이썬 기능을 이용하고 싶으면 이 두 줄을 포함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HTML, 즉 여기 있는 이 HTML 파일이 실행될 때 이 두 개의 링크를 참조를 합니다. 자동으로. 네, 여기 보면 이제 style sheet에서 여기 HTTPS 해서 pyscript 닷 net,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가 보여주고 있는 이 사이트잖아요. 예, anaconda에서 만든 이 사이트를 reference 해서 관련된 CSS 파일을 가져옵니다. 어, 에이치티엠엘의 style sheet죠. 네, 어떤 형태로 디스플레이 할 건가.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마찬가지로 어, PyScript라는 자바스크립트를 실행을 합니다. 예, 실행을 해서 여기 보면 이제 PyScript라고 있잖아요. 예, 어, 우연찮게도 여기서도 이제 Hello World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뭐 어떤 프로그램을 하든 간에 <laughs> Hello World는 뭐 많이 쓰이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 첫 번째 프로그램을 테스트하기 위한 <laughs> 코드, 예, Hello World. 그래서 어, 요 내용 두 개를 head 안에, 예, 다른 곳에 넣어도 되더라고요. 근데 head 태그 안에 어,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여기 Hello World를 실행을 하게 되면 어, 이건 이제 예전 거고요. 예전 거고 어, 원래 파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원래 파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지금 여기에 이제 원래 된 파일이 있죠. 원래 된 파일이 있고 여기 보면 어, 요 hello w 닷 에이치티엠엘은 제가 여기다 이렇게 링크를 넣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아까 제가 카피한 거 여기 두 개 있잖아요. 예, 요 두 내용을 지금 이렇게 넣은 겁니다. 어, 참고로 이 타이틀은 필요 없어요. 이 타이틀은 에이치티엠엘을 아시는 분은 음, 아시겠지만 그 프로그램이 뜰 때 그 프로그램의 제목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조금 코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브라우저한테 어, 나 HTML 그 프로그래밍 하는 거야. 그리고 head는 이제 이래 head 안에는 이제 이게 어, 뭐 프린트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보통 어떤 게 그 구분하는 목적으로, organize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head 태그를 두죠. 그냥 간단한 설명으로서요. 그 다음에 이제 body 안에다가 진짜 내용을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네, 스페이스는 상관없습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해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네, 이렇게 해도 똑같은 내용이고 네, 파이썬은 좀 다르잖아요. 그죠? indent에 따라서 그 기능이 다르니까, 해석하는 게 다르니까 그건 이제 조, 조심해야 되죠. 네, 에이치티엠엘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이스크립트를 시작을 하고 그 내용은 파이썬에서 프린트를 해라. 이제 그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저장이 안 됐으니까 제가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할게요. 지금 이제 저장이 됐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좀 저장이 된 거고 아직 hello world 닷 에이치티엠엘은 예전 그대로죠? 네, 예전 그대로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전 그대로. 네, 그대로 저장을 할게요. 왜냐하면 음, 적용된 거하고 적용이 안 된 거 두 가지를 이제 보여드리려고요. 네, 요거는 네, hello w 닷 에이치티엠엘 적용이 됐죠. 이렇게 참조하라고 지금 링크하고 스크립트를 넣은 거고요. 참고로 요거는 적용이 안 된 겁니다. 아, 다시 여기 지금 이제 브라우저로 돌아왔고요. 브라우저 온 상태에서 다시 제가 파일을 오픈을 하고 어, drag and drop을 해볼게요. 먼저 hello w 닷 에이치티엠엘 그 링크를 제가 어, 삽입한 코드고요. 넣으면 지금 불러오고 있죠. 네. 참고를 해서 이렇게 hello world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실행된 파일은 F 드라이브 밑에 pyscript라는 폴더, 제가 임의로 만든 거에 hello w 닷 에이치티엠엘. 네, 여기 보시면 위에 네, 이렇게 네, 첫 번째 파이스크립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어, 그리고 적용이 안 된 거 있잖아요. 적용이 안 된 거. 네, 다시 와서 요거 이제 적용이 안 된 거잖아요. 적용이 안 된 거를 실행을 시키면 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적용을 다시 해볼까요? 네, 여기 와서 어, 요거를 삽입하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컨트롤 C. 지금 복사, 이 두 줄 복사했습니다. 두 줄 복사해서 어, 코드, 코드로 다시 갈게요. 어, 다시 가서 여기 head 안에 예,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집어넣습니다. 컨트롤 S 해서 저장할게요. 컨트롤 S 해서 저장이 됐고요. 예, 다시 그 폴더로 간 다음에 어, 요거 저장 이제 그 두 reference statement가 있는 이 파일을 H, 그 크롬 브라우저에 실행시키겠습니다. 실행시키는 방법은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불러오고 있죠? 네, hello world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떤 파일이 실행된 거냐면 여기 hello 닷 예, 에이치티엠엘 이게 실행된 거죠. 어, 그러면 지금 사실 이제 바드가 알려준 거는 음, 이렇게 제 컴퓨터에 다 깔으라고 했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디렉토리 하나 만들고요. 여기 그 다음에 이제 install 여기다가 해라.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스크립트 여기 참고해서 넣으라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사실 바드의 도움을 받긴 했지만 제가 실행한 방법은 바드가 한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알고 하는 거지만 거꾸로 물어볼게요. 바드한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여기 보면 이제 anaconda가 이 py 닷 넷 어, 를 만들었는데 저거를 이용하는 방법 좀 알려줘 이렇게 해볼게요. 예. 어, I heard that 어, A, H, 아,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laughs> I heard that uh, I heard that dot net support Py uh, would you how to uh, run the hello. 네, 이게 질문하는 거에 따라 참 말. I heard that PyScript dot net support programming PyScript. Uh, would you give me an idea uh, how to run the hello hello world program that you provide? 이렇게 하면 그냥 물어보겠습니다. 조금 시간을 가지고 조금 수정하면 좋겠지만 그냥 한번 물어볼게요. 뭐라고 나오냐면요. 예, go to pyscript dot net 알고 있네요. 그리고 click on the create button. 아, 여기서 이제 바로 시작하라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제 enter the following code. 아, 이거는 지금 보니까 지금 아까 우리가 해봤던 그 두 줄의 링크는 없잖아요. 그죠? 예, 바로 어, 온라인상으로 그 서버, 그러니까 어, pyscript dot net의 서버를 참고해서 제 프로그램을 링크하진 않고 여긴 다 똑같은데 그냥 거기 가서 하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와서 보면 어, create이 있나요? 어, 이게 메인 메뉴가 맞죠? 네, 메인 메뉴가 맞고요. 여기다가 그냥 붙여넣으라고 하는 것 같네요. 지금 보면 여기 이제 install 하는 거고 어, 조금은 인터페이스가 다르네요. 아까는 이제 이게 없었는데 아, example이었네요. 아까는. 네, 여기는 이제 example들이 있는 거고요. 다시 그냥 이렇게 와서 여기다가 그냥 넣으라는 거예요. 아, 그러진 않네요. create이 없는데 카피를 할 수 있고요. 네. 이건 이제 install하는 방법입니다. 여기가 아까 해봤던 건데요. 네. 어, you don't need to install anything. 여기 보면 이제 이거 카피해서 사용하라는 거고요. 어, 네, create이라는 네, 건 없는데 다시 bard로 가볼게요. 네. 어, is there a way to run the codes on my uh, P C by just referring to 아까 이름이 py py dot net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답은 그 두 줄을 넣어라 그러는 건데 여기 가고요. Click on share button, copy the link, this is generated 이렇게 하고 어, 이건 아니네요. 어, 잠깐 다시 조금 읽어볼게요. 예, click on the share button, copy the link that is generated. 어, 그 다음에 이제 아까 Notepad와 같은 텍스트 에디터 연 다음에 그걸 넣으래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와서 음, Share search 해볼까요? Share. 어, here, 어, yeah, create and share 어, a flexible framework, a flexible framework that can be leveraged to create and share new plug, uh, pluggable and extensible components directly in Python. 근데 share 버튼이 어디 있나요? 어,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정말 에이아이를 제 동료처럼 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example code를 눌렀고요. 여기 share가 있나요? 그러진 않은데 없죠. 아, create, how to create. 예, 이건 아닌데. 네, 여기 메뉴가 없는데 어, 파이스크립트 데모고요. 네. 어, 지금 다른 메뉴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documentation이고요. 여기에 어, edit, release, concept guide 다 여기 있는 거죠? 그죠? 다 똑같은데. 네, 지금 Bard를 이용하고 있지만 어, 제가 이 그러니까 검색을 이용해서 이걸 찾지 않았다면 아마도 아까 위에서 Bard가 알려준 이걸 지금 깔고 있겠죠. 네, 제 컴퓨터에. 그런데 이제 이 어, 약간 좀 엔피, 엔피엠을 좀 알거든요. 예전에 Ionic framework를 사용할 때 Ionic, 그것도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로 되어 있는데요. 어, 뭐 루비라든지 뭐 정말 <laughs> 다양한 언어를 깔면서 이제 이 엔피엠을 알게 됐고, 이 작업이 조금 오래 걸리고 약간 번거롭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기 이전에 추천을 해줬지만 하기 이전에 별도 좀 검색을 했습니다. 검색을 해서 어, anaconda에서 만든 pyscript 닷 넷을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document 통해서 예, 이 링크 이 두 개를 어, referring만 하면, 네, 참조시키면 제 컴퓨터에서도 실행할 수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런데 어, 이거를 몰랐다면 물론 Bard 또는 다른 에이아이의 도움을 얻어서 했을 가능성이 있, 겠습니다. 했을 것 같은데요. 어, 오늘 제가 이 파이스크립트를 하면서 느낀 점은 음, 물론 AI 기능을 잘 활용하지만 아직은 음, 좀 다른 기능들을 계속 이렇게 추가로 참고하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틀리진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약간 좀 저는 이제 내용을 조금 아니까 더 먼 길, 돌아서 가는 길로 지금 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거고요. 어, 다시 한번 또 제가 잘못 생각했나 보게 되면 네, go to the PyScript, click on the create. 네, create 버튼이 없었는데 그럼 물어볼까요? 네. There is neither create nor share buttons on Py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Yeah, you are correct. Creating share buttons are no longer available on pyscripts dot net. The website has been redesigned and now has a simpler interface. 맞아요. To run the Hello World program, you can simply copy and paste the code into a text editor 이렇게 나오고 예, and open the file in your browser. You should see the text. 네, 어, 조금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제가 그 framework 다 깔진 않았기 때문에요. 깔았다면 지금 여, 여기 이렇게 어, 알려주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아직 깔지가 않았기 때문에 아, 그냥 what are these? 아, 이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하는 거는 네, 이걸 이제 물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알고 있는데 그냥 바드한테 좀 물어보려고 하는, 하는 겁니다. 어, what are, uh, what are the following two lines of code? 이렇게 해볼게요. 네. 지금 설명이 the first line of code is a link tag that links to the PyScript C S S file 이렇게 나오고요. Such as 네, 네. The second line of code is a script tag that links to the PyScript JavaScript file 이렇게 나오고 it sets up the necessary features for using PyScript, 그렇죠? 네, such as creating tags like PyScript. 네, 이걸 알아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interpret 하는 거죠. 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우리가 해본 거는 어, 파이썬 스크립트, 즉 파이썬 코드를 웹페이지, 그러니까 어, 웹 브라우저에서 실행하는 파이스크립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이전 같으면 백 퍼센트 구글 검색이나 어, 다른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어떻게 파이스크립트를 어, 작성하고 실행시키는지 어, 알아보고 해봤다면 오늘은 인공지능 tool 중에 하나인 바드를 어, 같이 프로그램하는 동료처럼 어, 파이스크립트 프로그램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프롬프트를 잘못 넣은 점도 있지만 어, 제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를 바드가 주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다음 단계를 해볼 수 있는 큰 어, 키워드, 큰 조언을 해줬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 파이스크립트를 오늘 처음 해봤잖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바드가 이 내용을 알려주지 않았다면 네, 지금 처음 어떻게 하는지를 좀 알려줬고요. 어, 저한테 가장 큰 도움을 줬던 항목은 여기서 이 environment를 setup하는 거였습니다. 이 environment를 setup하는 거였는데 어, 이전 경험이 있어서 큰 도움이 좀 됐죠. 제 개인적인 그 이전 경험이 이제 엔피엠을 이용을 해서 어, 파이썬하고 기타 음, 뭐 다른 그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로 된 framework들을 깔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 이전 경험이 도움이 됐고 어, 그럴 바에는 어, 시, 시간이 많이 지났잖아요. 그리고 또한 에이아이도 가장 최근에 그런 내용까지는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최신 기능이 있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실질적으로 파이스크립트 닷 넷이 있었습니다.
그, 어, 이거를 이용을 해서 파이스크립트 첫 번째 Hello World를 할 수 있었고요. 어, 그 바드가 어느 정도까지 도움을 줄 수 있나 이제 확인한 후에 거꾸로 물어봤는데 어, 제가 알아서 해본 내용까지는 제공해 주지는 어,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 조금 전에 어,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내용을 알려줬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렇게 어, 계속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어, 실험을 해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파이스크립트는 다음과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음, 정리를 하자면 네, pyscript 닷 넷에 가보셔서 네, documentation 메뉴를 클릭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네, tutorial 있잖아요. Tutorial에 Getting Started Guide를 누르시고 요 두 줄 네, 링크하고 자바스크립트 스크립트 두 개를 카피를 해서 여러분들의 프로그램인 네, 스크립트 프로그램 이 HTML 코드에 이 두 개를 이렇게 삽입하시고 그 다음에 원하고자 하는 이 파이스크립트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네, 시간을 조금 가지고 이 파이스크립트 다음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